돈을 진짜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들, 그런 분들한테 제가 이 얘기를 해요.
음.
아까 얘기했잖아요. 이 상황을 이겨내고 싶으시니까 조금 더 얼마를 벌고 싶다.
음.
돈이 어떻게 채워질까를 생각을 하시면 더 돈이 안 따라오실 거예요. 여러분 행복하세요.
요번에 아, 아까 팔자, 돈, 운 이렇게 이제 어, 크게 나눠봤는데 이번에 돈입니다.
아, 네. 음. 돈, 돈.
돈이 문제예요. 돈이.
돈이 문제예요. 여기 한 열 명 중에 일곱, 여덟 분은요. 돈만 있으면 잘 살 것 같은데 돈이 없어서 힘들어요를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.
너무 많아도 많아도 너무 많아서 어, 이 얘기를 한번 해야겠다.
음.
네, 얘기하기 전에 참고로 저는 와닿지 않는 명언처럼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어. 음.
현실적인 얘기가 좋아요.
네, 진짜.
근데 제 이야기는 돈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한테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, 오늘.
왜요?
힘들면 당장 내가 얼마 벌 수 있는 방법이 이 사람들한테 듣고 싶은 거예요.
네. 그쵸.
네. 근데 그런 게 있으면 다 잘 살겠죠.
아.
근데 이제 뭐 물론 자영업을 하신다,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 사업의 방향을 구상을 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인 회사 안에 있으면 사실은 변하는 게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갑자기 막 크게 바뀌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분들한테는 무언가 어, 이 직업이 안 맞고 다른 직업이 더 잘 맞지 않을까?
음. 네. 음. 음. 음.
다른 어떤 걸 해야 돈을 좀 더 벌 수 있어요? 이거를 듣고 싶어 하는데 그런 야매 방법은 없어요, 세상에.
음.
있으면 얘기는 해드려요.
음.
어, 근데 통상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.
음. 대다수가.
대다수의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.
음.
돈을 진짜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들, 그런 분들한테 제가 이 얘기를 해요.
음.
아까 얘기했잖아요. 이 상황을 이겨내고 싶으시니까 조금 더 얼마를 벌고 싶다.
음.
돈이 어떻게 채워질까를 생각을 하시면 더 돈이 안 따라오실 거예요.
어.
추상적으로 명언 얘기 싫어한다 그랬어요. 돈 따라가지 마라 아들아, 이런 얘기가 아니라요.
네. 음.
진짜 내 운기가 힘들 때는 하려고 그래도 잘 안 되거든요.
음. 음.
그러면 반대적으로 내가 돈을 벌라고 해.
음.
벌리겠어요?
안 벌리죠.
안 벌려요.
운이 없으니까.
운이 안 따라주니까.
네.
운이 청개구리처럼 내가 하려는 거 족족 다 안 되게 하는데 내가 지금 돈을 벌라고 막 사활을 걸었어.
음. 네.
돼요?
안 되죠.
안 돼요.
그럼 이 사람 어떻게 돼요? 더 힘들어지죠.
어. 어.
마음이 막 무진장 무너질 거 아니에요?
네.
얼마나 나 불쌍한 팔자라고 생각하겠어요.
어.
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진짜 잘 안 되시는 방법이긴 하겠는데 이 상황을 내가 어떻게 버틸까?
음.
음, 요걸 어떻게 유지를 해 나가야 될까?
음.
돈을 막 어떻게 더 벌라고 궁리를 하는 거 지금 요렇게 운기가 안 좋아서 돈이 안 벌리시는 분들한테는 독이에요, 독. 초코님들 힘! 그래서 우리 왜 옛날 어른들이 말하는 게 이 무속과 흐름이 맞물리는 게 되게 많아요.
음.
돈 따라가려고 하면 돈 안 벌린다.
음.
돈이 너를 따라오게 해라.
음.
그래서 어, 내가 돈도 안 되는데 일도 힘들어.
음.
그럼 이 힘든 거라도 어떻게 마음을 어떻게라도 해야 될까? 지금 여기 현재라서도 어떻게 이 구멍난 지붕을 보수를 해놓을 수 있을까?
음. 음.
이사갈 궁리가 아니라.
아.
어. 그러니까 이사 가서 돈 더 벌라고 궁리.
아.
그럼 돈이 자꾸 안 벌리고 요 단칸방을 못 벗어나요, 여러분.
아.
음. 지금 어떻게 할까? 근데 나는 지금 돈도 안 돼, 근데 마음도 안 돼, 멘탈도 딸리고 정신적으로도 불안정한 것 같아.
음.
그래서 애들한테도 맨날 화내고 옆에 있는 사람하고도 맨날 싸워. 나 부모하고도 맨날 싸워.
아. 아.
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안 싸우고 난 행복하게 살 것 같은데 이 원흉은 돈이야. 돈이 왼수야. 이렇게 가는데 돈이 안 되면요, 안 싸울 생각하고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돈을 증오해요.
아. 아. 순서가 바뀌었구나.
돈 때문에 싸우는데 어떻게 안 싸워요?
아.
맨날 마누라는 생활비 더 달라고 하고 나는 돈이 없어서 짜증이 나는데 이 본질적인 건 돈 때문이지. 요렇게 이제 꽂히잖아요. 안 바뀌어요. 계속 싸우실 거예요.
아. 돈이 무슨 잘못이야.
네. 월급이 좀 더 올라도 이분들은 싸우실 거예요.
돈이 없는 내 잘못이지.
네. 그래서 돈이 없어서 싸워서 이혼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분들은 돈이 있어도 싸울 거예요.
아.
네.
그러니까 순서가 진짜 잘못됐구나.
네. 저는 이거를 제가, 아, 저 이거는 사람을 보면서 얘기를 하는 게 저도 체감을 해봤기 때문에 저도 진짜 단칸방에 살았어요.
음. 네네.
뭐 물론 남들처럼 단칸방에 십 년을 산 건 아니기 때문에 어디 가서 제가 저 고생 너무 많이 해봤어요 하고 명함을 내밀기엔 저의 나이에 연륜이 딸렸고 그렇게 오랜 시간 한 건 아니어서 제 자신도 그렇게 잘 얘기는 안 하지만 저라고 안 겪어보진 않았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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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돈을 따라가서 돈이 이걸 나아지게 해주려고 생각해? 안 돼요. 진짜 안 돼요, 여러분. 그럼 맨날 힘들어요.
충족이 안 되고 계속 욕심 아니면 어떤
맨날 힘들어요. 아예 벌리지가 않아요, 더.
아, 네네.
네.
근데 이거를 진짜 돈 때문에 힘들어하신 분들은 막 화를 내실 거예요. 근데 그 마음도 이해는 하는데 진짜 화나고 힘드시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
아.
초코님들 힘! 요거를 보완 안 하면요, 구태도 바뀌는 거 없어요. 이 근본적인 거 못 하시면.
음. 음.
음. 그래서 초코님들이 한번 다시금 생각을 하시는 계기가 좀 되셨으면. 이거를 썸네일을 보고 들어왔는데 돈 잘 벌리는 비방을 얘기를 안 해줘. 그리고 화내. 그런 마음이 삐뚤어지신 거예요.
이게 진짜 최고의 비법인데요.
네. 그게 무슨 돈 잘 벌리는 방법이에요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걸 클릭하셨다? 그럼 반성하셔야 돼요.
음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